안녕하세요. 디자인홈 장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디자인홈은 리모델링 전 필요한 가구나 가전 또는 커튼, 블라인드를 먼저 고르신 후 제품에 맞는 색상이나 사이즈를 3D로 제작하여 가상 시공을 먼저 진행하여 고객님과 수정 상담 후 결정된 그대로를 리모델링해 드리고 있어서 고객님과의 트러블이 없습니다. 디자인홈은 가구, 커튼, 블라인드, 침구류를 맡고 있지만 리모델링 상담과 디자인홈 협력업체의 각 기술 시공팀의 시공 순서 관리도 해드리고 있어서 저희 디자인홈에 오시면 모든 걸 한 곳에서 확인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타사처럼 그때그때 시간 되는 기술자를 불러 시공하는 방식이 아닌 디자인홈과 협력한 전문 시공팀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10집을 시공해도 같은 기술자가 시공하므로 마감이 깔끔하고 AS 처리도 굉장히 빨라 고객님과의 트러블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영월 드림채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리모델링 후 고객님과 먼저 상담이 진행되어 제작해 놓은 가구를 세팅했습니다. 디자인홈 제품은 서랍을 열어도 레일이 안 보이는 언더 레일을 사용해서 레일 망가짐이 없습니다. 제일 궁금한 주방입니다. 예전과 비교하면 주변을 정리하여 다이닝 룸을 만들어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내부는 조리 공간과 냉장고장, 렌지장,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 예전과 다른 보일러실입니다. 식탁 뒤로 수납장도 설치했고요. 이번엔 거실입니다. 소파도 디자인홈 제품이고요. 천정은 매립 조명으로 시공했습니다. 컴퓨터 책상도 디자인홈에서 제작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방 침대도 물론 디자인홈 제품입니다. 안방 베란다입니다. 바뀌는 과정을 보세요. 디자인홈에선 단열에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 다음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디자인홈에선 화장실까지도 3D 도면을 그려 시공합니다. 타일선이 이쁘죠? 실외기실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곰팡이가 가득했는데 말이죠. 천정등은 바리솔 LED 제품입니다. 바닥재는 지금 핫한 노바 테라스 제품으로 시공했고요. 공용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3D 도면을 그려 이렇게 작업하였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 현장은 올 리모델링이 아닌 부분 리모델링이었고요. 마치 올 리모델링 한 것 같죠? 고객님이 제시한 예산으로 최상의 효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월 드림채 아파트 부분 리모델링 현장에서 디자인홈 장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